앨런 에임스가 받은 사랑의 메시지 4장 하늘나라로 가는 길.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의 메시지. 자비의 천주 성부님. 예수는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에도 있으며 미래에도 항상 있을 것이다. 예수는 한 처음부터 말씀이었다. 예수는 현재를 위한 말씀이고 예수는 미래에도 항상 말씀일 것이다. 예수는 사랑이고 예수는 기쁨이며 예수는 행복이다. 예수는 나의 아들이요. 예수는 바로 나이다. 예수, 예수, 예수. 이 이름 안에 노래가 있고 이 이름 안에 사랑이 있고 이 이름 안에 하느님이 계신다. 한 분이신 참 하느님, 예수에게 신비가 있고 하느님의 계시가 있으며 예수는 하느님이시다. 너희를 보살펴주고 모두를 보살펴주고 영혼을 보살펴준다. 너희를 사랑하고 모두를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한다. 너희를 보호해주고 모두를 보호해주고 영혼을 보호해준다. 너희를 섬기고 모두를 섬기고 하느님을 섬긴다. 이것이 바로 천사들이 하는 일이다. 고통과 슬픔, 분노와 증오, 불신과 속임수, 도둑질과 거짓말, 욕망과 살인, 이러한 모든 것을 인간이 저지르고 있다. 이러한 모든 것은 악마로부터 나온 것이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은 자진해서 그리고 행복하게 그것을 받아들이고 있다. 악마가 손짓해 부르면 많은 사람들은 그에게 달려간다. 많은 사람들은 악마를 사랑하고 숭배하고 악마를 따른다. 그러니 인간은 얼마나 어리석은가. 사랑과 기쁨, 신뢰와 우정, 진리와 정직성, 도와주고 보살펴주는 것, 베풀고 나누어주는 것, 하느님의 말씀과 계명을 따르는 것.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것들을 행하지 않고 있다. 그래도 이러한 것들은 모두 하느님의 덕목이다. 인간은 이런 것들로부터 도망치고 인간은 이 길을 살지 않으려고 구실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 길은 바로 예수이다.
많은 사람은 이 길을 따르지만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은 따르지 않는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하느님을 거부하고 하느님의 사랑을 거부하고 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악을 받아들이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선을 거부한다. 이것이 인간의 본연의 모습이란 말인가? 이것이 내가 인간에게 바라는 본연의 모습인가? 내가 자유선택권을 주었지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무엇이 옳은 것인지를 모르고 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말씀인 예수를 모르고 있다. 그들이 구원을 받고 하늘나라에 있는 나에게 올 수 있도록 가르쳐 주어라. 나를 위하여 나의 안에서 나를 그들에게 가르쳐 주어라. 살아계신 성령님, 모든 사람이 하느님께 귀를 기울이기만 한다면 얼마나 멋진 세상이 될 수 있을까. 하느님 안에서 하느님과 함께 하느님을 위하여 살고 사랑한다면 꿈만 같을 것이다. 만일 인류가 마음을 돌려 사랑을 받아들이고 온정을 받아들이고 친절을 받아들여서 그렇게 살 수 있다면 이 세상은 또다시 낙원이 될 것이다. 어떻게 하면 인류가 하느님의 사랑으로 되돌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인류는 이 지상에 낙원을 다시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인류는 타고난 참된 운명을 맞이할 수 있을까? 기도가 그 유일한 길이다. 기도는 모든 것에 대한 해답이고, 기도는 하느님께서 인간에게 이 세상을 당신께 열라고 주신 선물이다. 기도는 평화와 행복으로 가는 길이다. 기도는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말이다. 인류가 보다 기도를 많이 하고 보다 사랑을 많이 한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사랑의 주 예수님, 폭력은 폭력을 낳고 죄는 죄를 낳고 사랑은 사랑을 낳는다. 자비의 천주 성부님, 모든 사람은 나의 아들이 되고 모든 사람은 나의 사랑이 되고 모든 사람은 나의 친구가 되어야 한다.
나의 아들 예수는 너희를 소리쳐 부르고 있다. 나의 아들 예수는 너희를 기다리고 있다. 나의 아들 예수는 너희 옆에 있다. 팔을 뻗어서 모든 사람을 위한 나의 아들 예수의 사랑을 느끼어라. 모든 사람에게 내 사랑은 모두를 위한 것이라고 말하여라. 그리고 너희는 그저 팔만 뻗어서 붙잡으면 되는 것이다. 악마가 나를 혼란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을 때 악의 안개를 헤치고 나가면서 눈물의 베일을 헤치고 나가면서 인간의 죄를 헤치고 나가면서 미소를 멈추지 말고 빛을 잃지 말고 계속 사랑하여라. 신비, 거룩한 신비, 예수, 거룩한 예수, 삼위일체, 거룩한 삼위일체, 삼위가 한 분이신 하느님. 나의 아들 예수는 어질다. 나의 아들 예수는 기쁨이다. 예수는 만물을 위해 존재하고 만물은 예수이다. 예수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존재하고 모든 사람은 예수를 위해서 있다. 인류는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기 시작해야 한다. 인류는 사랑을 가지고 모든 것을 보기 시작해야 한다. 인류는 예수를 의지하기 시작해야 한다. 나를 위하여 행하는 모든 일을 통하여 순종을 나타내 보이고 존경심을 나타내 보이고 겸손을 나타내 보여라. 나를 위하여 행하는 모든 일을 통하여 사랑 안에서 살고 진리 안에서 살고 예수 안에서 살아라. 나를 위하여 행하는 모든 일을 통하여 하느님을 찾고 빛을 찾고 곧 나를 찾아라. 예수를 통하여 하느님 안에 머물고 사랑 안에 머물고 그리고 내 안에 머물러라. 사랑의 주 예수님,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아, 사랑 안에서 나를 맞이하고 기쁨 안에서 나를 맞이하고 성체 안에 나를 맞이하여라. 나를 내 안에 받아들여서 사랑으로 너를 가득 채우게 하여라. 나를 내 안에 받아들여서 너를 완전하게 사랑하도록 하여라.
나를 내 안에 받아들이고 항상 나를 사랑하여라. 자비의 천주 성부님, 하느님과 함께 살면 고독이 사라져 버린다. 예수님과 함께 살면 자신에 대한 연민이 사라져 버린다. 그리고 성령이 너를 가득 채워주게 되면 슬픔이 곧 사라질 것이다. 살아계신 성령님, 그리스도교 신자는 예수님 안에서 행복해야 한다. 그리스도교 신자는 사랑 안에서 행복해야 한다. 그리고 그리스도교 신자는 예수님과의 사랑 안에서 행복해야만 한다. 나의 사랑에 의지하여라. 나의 힘에 의지하여라. 그리고 곤경에 빠졌을 때와 시련을 겪을 때에 곧 나에게 의지하여라. 피정 중에 본 환시. 나는 모든 신자들 위에 하얀 빛을 발하고 있는 성체 위쪽에서 한 마리의 비둘기를 보았다. 그리고 성당 안에서 나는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의 손과 배에서 새빨간 피가 흘러나오는 것을 보았다. 사랑의 주 예수님, 사랑의 눈을 뜨고 기쁨의 눈을 뜨고 그리고 나에게 눈을 떠라. 사랑의 마음을 열고 기쁨의 마음을 열고 그리고 나에게 마음을 열어라. 나의 사랑을 원하고 나의 기쁨을 원하고 나를 원하여라. 이것이 바로 인간이 해야 할 일이다. 자비의 천주 성부님, 내 영혼을 사랑으로 씻어내고 내 영혼을 영원한 사랑으로 씻어내고 내 영혼을 예수로 씻어내어라. 내 영혼을 죄로부터 해방시키고 내 영혼을 악으로부터 해방시키고 그리고 내 영혼을 나의 아들 예수를 통하여 해방시켜라. 사랑으로 깨끗이 하고 기쁨으로 깨끗이 하고 예수로 깨끗이 하여라.
예수께 매달리고 사랑에 매달리고 그리고 예수의 사랑에 매달려라. 하늘나라에 매달리고 영원에 매달려라. 영광에 매달리고 하느님께 매달리고 그리고 예수에게 매달려라. 왜냐하면 예수는 하느님의 영광이니까. 사랑의 주 예수님, 찬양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은 너희가 행복할 때나 불행할 때나 한결같이 해야 할 일이다. 도움을 청하고 사랑을 구하고 나를 얻기 위하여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여라. 나의 백성에게 사랑을 내려주고 나의 백성에게 선물을 주고 나의 백성에게 자비를 베풀어 준다. 나의 사랑을 기다리고 나의 기쁨을 기다리고 나를 기다려라. 너희는 나의 사랑과 나의 기쁨과 나를 끊임없이 큰 기대를 가지고 기다려야 한다. 이것이 너희가 항상 취해야 할 태도이다. 항상 나에게 기대하고 항상 나를 기다리고 항상 나를 사랑하여라. 성체는 사랑의 양식이고 생명의 양식이며 하느님의 양식이다. 성체 안에서 나의 사랑을 먹고 나의 기쁨을 먹고 그리고 나를 먹어라. 성체 안에서 하늘나라를 먹고 나를 먹고 그리고 사랑을 먹어라. 살아계신 성령님, 죄의 멍에, 악의 멍에, 고통의 멍에, 인간은 이 멍에를 받아들여 자진해서 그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간다. 인간은 얼마나 어리석은가? 인간은 얼마나 순진한가? 인간은 얼마나 바보스러운가? 이 멍에는 오로지 영원한 어둠만을 가져다 준다. 그러므로 이제는 그 멍에로부터 해방되어 사랑의 주 예수님을 통해서 영원한 광명을 찾도록 하여라. 환시, 십자가로 덮여있는 성심.